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이 그림과 같은 이 보의 이 반력과 이 부재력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D점에 하중이 이렇게 P가 외력이 5kN이 작용하고 있고, 이 기울기가 3, 4, 5 이렇게 되니까 먼저 이 하중을 분력으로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3 수평 분력, 그리고 수직 분력이 4 이렇게 작용하는 이 구조물의 이 A점과 E점의 반력을 구해보면 이 시그마 모멘트 A점의 모멘트를 취해보면 이 수직력 4, 4 곱하기 거리가 2m, 2m, 4m, 1.2m 더하니까 5.2m, 5.2m 마이너스 이 수평력 마이너스 3 곱하기 높이가 1.2, 1.2 그리고 H 수평, 이 수평 반력 H 2 곱하기 거리가 여기 2m, 여기 1.2m니까 그럼 여기는 0.8m. 그래서 0.8, 0.8 마이너스 VE 이 연직력 곱하기 거리가 5.2, 5.2는 0. 그래서 요 식을 정리를 해보면 0.8 HE 플러스 5.2, 5.2 VE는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여기 17.20. 그리고 시그마 모멘트 C점에 이 C점에 모멘트를 취해보면 얘도 4 곱하기 2 마이너스 VE 곱하기 2 마이너스 HE 곱하기 2는 0. 그럼 얘는 여기 다 지워졌으니까 HE 플러스 VE는 4 이렇게 되는데, 이 두 식을 계산기로 연립해서 풀 때 이게 분수로 하면 얘 나누기 10. 그러면 이렇게 8 나누기 10, 그리고 얘가 52 나누기 10, 그리고 172 나누기 10 이렇게 하면 답이 분수로 나옵니다. 그래서 계산기로 이 solver 기능으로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HE가 9 나누기 11이 되고, 그리고 VE는 35 나누기 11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HE가 요 값이 9 나누기 11, 그리고 VE가 35 나누기 11. 그럼 요 A 값은 4 마이너스 35 나누기 11, 4 마이너스 35 나누기 11. 그러면 A는 여기 VA는 9 나누기 11이고, 그리고 3 마이너스 9 나누기 11 하면 이 HA는 여기 24 나누기 11. 그래서 각각의 반력, 수평력, 그리고 연직 반력 이렇게 구했는데, 그럼 요 구한 요 반력으로 모멘트도를 작성을 해보면 18 나누기 11, 여기도 이렇게 18 나누기 11, 그리고 얘도 18 나누기 11 이렇게 됩니다. 이 값은 4 마이너스 35 나누기 11 이렇게 하면 4 마이너스 35 나누기 11, 그러면 9 나누기 11 곱하기 2, 그러면 18 나누기 11, 11분의 18. 그래가지고 모멘트도가 이렇게 작성이 되고, 이게 BMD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